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이 시간 여러분의 마음은 어떠신가요? 혹시 성경을 읽어도 그냥 글자만 눈으로 스치고 지나가는 것 같다는 느낌을 받으신 적이 있으신가요? 매일 말씀을 읽으려고 노력하지만 정작 내 삶에는 아무런 변화가 없는 것 같아서 답답하셨던 경험이 있지 않으십니까? 아침에 성경을 펼쳐놓고 몇 장을 읽었는데 점심때가 되면 도대체 무슨 내용이었는지 기억나지 않아서 당황하셨던 적은 없으신가요? 믿음의 가족들이여, 이것은 여러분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오늘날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똑같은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성경을 읽기는 하는데 그 말씀이 내 영혼 깊은 곳까지 들어오지 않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랑하는 성도님들, 저는 오늘 여러분께 놀라운 소식을 전하고 싶습니다. 바로 성경 묵상이라는 영적 훈련을 통해서 여러분의 신앙생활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단순히 성경을 읽는 것을 넘어서 그 말씀을 깊이 묵상할 때 하나님의 음성이 여러분의 마음에 분명하게 들리기 시작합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영적 성장을 위한 7가지 성경 묵상법을 나누고자 합니다. 이 7가지 방법을 통해서 여러분의 말씀 묵상이 얼마나 풍성해질 수 있는지, 그리고 그것이 여러분의 삶을 어떻게 변화시킬 수 있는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준비되셨습니까? 그렇다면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묵상법은 바로 반복 읽기 묵상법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여러분은 성경 구절을 몇 번이나 읽으십니까? 대부분의 사람들은 한 번 읽고 다음 구절로 넘어갑니다. 그러나 진정한 묵상은 반복에서 시작됩니다. 시편 기자는 시편 첫 번째 장 두 번째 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여기서 주야로 묵상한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그것은 단순히 한 번 읽고 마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그 말씀을 되새기고 또 되새긴다는 뜻입니다. 히브리어로 묵상을 의미하는 하가라는 단어는 원래 소가 되새김질하는 것을 가리키는 말이었습니다. 소가 먹은 풀을 여러 번 되새김질하면서 완전히 소화시키듯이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 번 반복해서 읽으면서 그 의미를 완전히 소화시켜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한 구절이나 한 단락을 선택하십시오. 그리고 그것을 최소한 5번에서 7번 정도 천천히 소리내어 읽으십시오. 첫 번째 읽을 때는 전체적인 흐름을 파악하고 두 번째 읽을 때는 특별히 마음에 와닿는 단어나 문장의 밑줄을 그으십시오. 세 번째 읽을 때는 그 말씀의 배경이나 문맥을 생각해보고 네 번째 읽을 때는 이 말씀이 나에게 주는 의미가 무엇인지 질문하십시오. 다섯 번째 읽을 때는 이 말씀에 대한 감사와 결단을 하나님께 고백하십시오.
제가 아는 한 집사님은 매일 아침 요한복음 3장 16절을 7번씩 읽는 습관을 들이셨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처음에는 그냥 익숙한 구절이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매일 반복해서 읽다 보니 어느 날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라는 부분에서 멈추게 되었다고 합니다. 이처럼이라는 단어가 갑자기 새롭게 다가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큰지 그 크기를 표현할 말이 없어서 이처럼이라고 말씀하신 것이 아닌가 하는 깨달음이 왔다고 합니다. 그날 이후로 그 집사님의 신앙생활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확신이 생기면서 삶의 모든 영역에서 담대함이 생겼다고 간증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것이 바로 반복 읽기 묵상의 능력입니다. 같은 말씀을 여러 번 읽을 때 성령님께서 그 말씀의 새로운 차원을 열어주십니다. 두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묵상법은 질문하며 읽기 묵상법입니다. 믿음의 가족들이여, 여러분은 성경을 읽을 때 질문을 하십니까? 많은 사람들이 성경을 수동적으로 읽습니다. 그냥 눈으로 글자를 따라가기만 합니다. 그러나 진정한 묵상은 능동적인 대화입니다. 누가복음 2장 46절부터 47절을 보면 소년 예수님께서 성전에서 선생들과 함께 계신 장면이 나옵니다. 사흘 후에 성전에서 만난 즉 그가 선생들 중에 앉으사 그들에게 듣기도 하시며 묻기도 하시니 듣는 자가 다 그 지혜와 대답을 놀랍게 여기더라. 여기서 주목할 점은 예수님께서도 듣기도 하시며 묻기도 하셨다는 것입니다. 질문하는 것이 바로 깊은 이해로 가는 길입니다. 그렇다면 어떤 질문을 해야 할까요? 성경을 읽을 때 5가지 기본 질문을 하십시오. 첫째, 이 말씀에서 하나님은 어떤 분으로 나타나는가? 둘째, 이 말씀에서 인간의 모습은 어떠한가? 셋째, 이 말씀의 핵심 메시지는 무엇인가? 넷째, 이 말씀이 나에게 요구하는 것은 무엇인가? 다섯째, 이 말씀을 오늘 어떻게 실천할 것인가? 예를 들어 마태복음 6장 25절부터 34절의 염려에 관한 말씀을 읽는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이 구절을 읽으면서 질문하십시오. 하나님은 어떤 분으로 나타나는가? 우리의 필요를 아시고 채워주시는 신실하신 아버지로 나타납니다. 인간의 모습은 어떠한가? 염려하고 걱정하는 연약한 존재로 나타납니다.
핵심 메시지는 무엇인가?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는 것입니다. 나에게 요구하는 것은 무엇인가? 염려를 내려놓고 하나님께 맡기는 것입니다. 오늘 어떻게 실천할 것인가? 구체적으로 지금 나를 짓누르고 있는 한 가지 염려를 하나님께 기도로 맡기는 것입니다. 이렇게 질문하면서 읽을 때 말씀이 살아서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한 권사님은 이 방법을 사용한 후 성경이 완전히 새로운 책이 되었다고 고백하셨습니다. 전에는 그냥 읽고 넘어갔던 구절들이 이제는 내 삶에 직접 말을 거는 것처럼 느껴진다고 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질문하며 읽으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질문에 대한 답을 성령을 통해 주실 것입니다. 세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묵상법은 상상하며 읽기 묵상법입니다. 믿음의 가족들이여, 성경은 단순한 교리책이 아닙니다. 성경은 생생한 이야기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리고 이 이야기들 속으로 들어가는 것이 바로 상상 묵상입니다. 요한복음 4장에는 사마리아 여인과 예수님의 만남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께서 피곤하여 우물 곁에 그대로 앉으시니 때가 6시쯤 되었더라. 이 장면을 단순히 읽고 넘어가지 마십시오. 눈을 감고 그 장면 속으로 들어가 보십시오. 뜨거운 정오의 햇살을 느껴보십시오. 예수님께서 얼마나 피곤하셨을지 상상해 보십시오. 사마리아 여인이 물동이를 들고 오는 발자국 소리를 들어보십시오. 그녀가 예수님을 보았을 때 어떤 표정을 지었을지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님께서 물을 달라고 하셨을 때 그녀가 얼마나 놀랐을지 느껴보십시오. 이렇게 상상하며 읽을 때 성경의 이야기가 2000년 전의 옛날 이야기가 아니라 지금 내 앞에서 펼쳐지는 생생한 현실이 됩니다. 이그나티우스라는 영성가가 개발한 이 묵상법은 오감을 동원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보고 듣고 만지고 맛보고 냄새 맡으면서 성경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마가복음 4장 35절부터 41절의 풍랑을 잔잔케 하신 이야기를 묵상한다고 해봅시다. 그날 저물 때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우리가 저편으로 건너가자 하시니 배 안에 함께 있다고 상상해 보십시오. 갑자기 몰아치는 바람을 느껴보십시오. 배가 물결에 흔들리는 것을 느껴보십시오. 물이 배 안으로 들어오는 것을 보십시오. 제자들의 공포에 찬 외침을 들어보십시오. 그리고 고물에서 주무시는 예수님을 보십시오. 선생님이여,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보지 아니하시나이까라고 외치는 제자들의 목소리를 들어보십시오. 예수님께서 일어나 바람을 꾸짖으시고 바다더러 잠잠하라 고요하라 말씀하시는 그 음성을 들어보십시오.
그리고 갑자기 찾아온 고요함 속에서 제자들이 서로를 바라보며 이분이 누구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라고 속삭이는 것을 들어보십시오. 이렇게 상상하며 읽을 때 여러분은 단순히 말씀을 아는 것을 넘어서 말씀을 경험하게 됩니다. 한 청년이 이 방법으로 욥기를 묵상했다고 합니다. 욥의 고통을 상상하며 함께 아파하고 욥의 친구들이 위로하는 장면에서 함께 앉아 있다고 생각하며 마지막에 하나님께서 나타나셨을 때 압도적인 장면을 상상했다고 합니다. 그 묵상을 통해서 자신도 시험 중에 있었는데 하나님께서 자신의 상황 속에서도 역사하고 계신다는 확신을 얻었다고 간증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성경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보십시오. 그 안에서 하나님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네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묵상법은 기록하며 읽기 묵상법입니다. 믿음의 가족들이여, 여러분은 묵상 노트를 가지고 계십니까? 시편 102편 108절에서 시편 기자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주의 말씀의 강령은 진리이오니 주의 의로운 모든 규례들은 영원하니이다. 여기서 강령이라는 말은 핵심이나 본질을 의미합니다. 말씀의 핵심을 붙잡기 위해서는 기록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하박국 2장 2절에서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명령하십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 묵시를 기록하여 판에 명백히 새기되 달려가면서도 읽을 수 있게 하라. 하나님께서는 묵시를 기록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기록하는 것은 단순한 메모가 아니라 영적 훈련입니다. 생각을 정리하고 깨달음을 보존하고 나중에 다시 돌아볼 수 있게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기록해야 할까요? 묵상 노트를 준비하십시오. 그리고 5가지를 기록하십시오. 첫째, 오늘 읽은 본문과 날짜를 적으십시오. 둘째, 가장 마음에 와닿은 구절 한두 개를 그대로 적으십시오. 셋째, 그 구절에서 받은 깨달음이나 느낌을 자유롭게 적으십시오. 넷째, 이 말씀이 나에게 주는 도전이나 적용점을 구체적으로 적으십시오. 다섯째, 이 말씀과 관련된 기도 제목을 적고 기도하십시오. 예를 들어 빌립보서 4장 4절을 묵상했다면 이렇게 적을 수 있습니다. 날짜 2025년 9월 29일 월요일. 본문 빌립보서 4장 4절. 핵심 구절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깨달음 기쁨은 상황에 달린 것이 아니라 선택이구나. 바울은 감옥에서도 기뻐하라고 말씀하셨다. 주 안에서라는 말이 중요하다. 예수님과의 관계 안에 있을 때 상황을 초월하는 기쁨이 가능하다. 항상이라는 말도 인상적이다. 좋을 때만이 아니라 항상 기뻐하라는 것이다. 적용 오늘 나를 힘들게 하는 일이 있지만 그 안에서도 감사할 것을 찾아보자. 출근길에 찬송을 부르며 주님 안에서 기뻐하는 연습을 하자.
불평하고 싶을 때마다 빌립보서 4장 4절을 암송하자. 기도 제목 상황이 아니라 주님을 바라보며 기뻐하는 믿음을 달라고 기도하자. 이렇게 기록하면 나중에 다시 읽을 때 그날의 은혜를 다시 경험할 수 있습니다. 제가 아는 한 장로님은 30년 동안 묵상 노트를 써오셨습니다. 지금은 그 노트가 50권이 넘는다고 합니다. 힘들 때마다 옛날 노트를 꺼내서 읽으면 하나님께서 그동안 자신에게 어떻게 말씀하셨는지, 어떻게 인도하셨는지 분명히 보인다고 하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살아있는 신앙의 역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부터 묵상 노트를 시작하십시오. 1년, 2년, 3년이 지나면 그것이 여러분의 소중한 영적 유산이 될 것입니다. 다섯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묵상법은 암송하며 읽기 묵상법입니다. 믿음의 가족들이여, 여러분은 얼마나 많은 성경 구절을 암송하고 계십니까? 시편 119편 11절에서 시편 기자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주께 범죄하지 아니하려 하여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었나이다. 말씀을 마음에 둔다는 것은 암송을 의미합니다. 예수님께서도 광야에서 시험 받으실 때 신명기 말씀을 암송하여 마귀를 물리치셨습니다. 마태복음 4장 4절에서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예수님께서는 말씀을 암송하고 계셨기에 즉시 말씀으로 대응하실 수 있었습니다. 암송은 단순히 외우는 것 이상입니다. 그것은 말씀을 내 영혼 깊은 곳에 새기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암송해야 할까요? 먼저 짧은 구절부터 시작하십시오. 한 주에 한 구절씩 암송하는 것을 목표로 하십시오. 월요일에는 그 구절을 10번 읽으십시오. 화요일에는 앞부분을 가리고 뒷부분만 보면서 암송하십시오. 수요일에는 뒷부분을 가리고 앞부분만 보면서 암송하십시오. 목요일에는 전체를 가리고 완전히 암송하십시오. 금요일에는 그 구절을 묵상하고 적용하십시오. 토요일과 일요일에는 일주일 동안 암송한 구절들을 복습하십시오. 암송 카드를 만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작은 카드에 구절을 적어서 지갑이나 가방에 넣고 다니십시오. 출퇴근 시간, 점심시간, 잠들기 전에 꺼내서 암송하십시오. 가족들과 함께 암송 대회를 하는 것도 재미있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씩 모여서 그 주에 암송한 구절을 서로 들려주고 격려하십시오. 한 자매님은 암송을 시작한 후 삶이 완전히 바뀌었다고 간증하셨습니다.
불안할 때마다 빌립보서 4장 6절과 7절을 암송했다고 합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이 말씀을 암송하며 기도할 때마다 마음에 평안이 찾아왔다고 합니다. 화가 날 때는 에베소서 4장 26절을 암송했다고 합니다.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이 말씀 덕분에 감정을 조절하는 능력이 생겼다고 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암송은 영적 무기입니다. 시험이 올 때, 유혹이 올 때, 두려움이 올 때 암송한 말씀이 여러분을 지켜줄 것입니다. 여섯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묵상법은 비교하며 읽기 묵상법입니다. 믿음의 가족들이여, 성경은 한 권의 책이지만 66권의 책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 책들은 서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디모데후서 3장 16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모든 성경이라는 말에 주목하십시오. 성경 전체가 하나의 통일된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한 구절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다른 구절들과 비교하며 읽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것을 성경으로 성경을 해석한다고 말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비교하며 읽어야 할까요? 먼저 평행 본문을 찾으십시오. 예를 들어 마태복음의 어떤 이야기가 마가복음이나 누가복음에도 나온다면 함께 읽어보십시오. 같은 사건을 다른 관점에서 기록한 것을 비교하면 더 풍성한 이해를 얻을 수 있습니다. 또한 주제별로 비교하십시오. 예를 들어 사랑이라는 주제를 묵상한다면 요한일서 4장 8절에 하나님은 사랑이시라는 말씀과 고린도전서 13장의 사랑장을 함께 읽어보십시오. 믿음이라는 주제를 묵상한다면 히브리서 11장의 믿음장과 야고보서 2장의 행함이 있는 믿음을 함께 비교해 보십시오. 구약과 신약을 연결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신약의 많은 구절들이 구약을 인용하거나 성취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사야 7장 14절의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라는 예언과 마태복음 1장 23절의 성취를 함께 읽으십시오. 이사야 53장의 고난받는 종의 예언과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함께 묵상하십시오. 말라기 4장 5절의 엘리야 예언과 마태복음 11장의 세례 요한에 대한 말씀을 함께 읽으십시오. 또한 대조적인 구절들을 비교하는 것도 유익합니다. 잠언 14장 12절을 보면 어떤 길은 사람이 보기에 바르나 필경은 사망의 길이니라고 했습니다.
이것을 마태복음 7장 13절과 14절의 좁은 문과 넓은 문 비유와 함께 묵상하십시오. 야고보서 1장 2절부터 4절의 시험에 대한 말씀을 욥기 전체와 함께 묵상하면 시험의 의미를 더 깊이 이해할 수 있습니다. 한 목사님은 이 방법으로 로마서를 묵상하셨다고 합니다. 로마서 3장 23절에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라는 말씀을 묵상하면서 창세기 3장의 타락 이야기로 돌아가 비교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로마서 5장 12절부터 21절까지의 아담과 그리스도의 비교를 함께 읽으면서 인류의 타락과 구속의 전체 그림이 명확하게 보였다고 하셨습니다. 성경 공부 도구들을 활용하는 것도 좋습니다. 관주 성경을 사용하면 관련 구절들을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성경 사전이나 주석을 참고하면 더 깊은 이해에 도움이 됩니다. 요즘은 성경 앱들도 많이 나와 있어서 검색 기능을 통해 같은 단어나 주제가 나오는 구절들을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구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6장 13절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성령님께서 여러분을 인도하셔서 필요한 구절들을 연결해 주실 것입니다. 한 집사님은 창세기 22장의 이삭을 번제로 드리는 이야기를 묵상하다가 성령님의 인도하심으로 요한복음 3장 16절에 독생자를 주신 하나님의 사랑이 떠올랐다고 합니다. 아브라함이 독자 이삭을 드리려 했던 그 마음으로 하나님께서 독생자 예수님을 우리를 위해 내어주셨다는 깨달음이 왔을 때 눈물이 쏟아졌다고 간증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성경으로 성경을 해석하십시오. 그러면 성경 전체가 하나님의 구속 이야기로 연결되어 있음을 보게 될 것입니다. 일곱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묵상법은 기도하며 읽기 묵상법입니다. 믿음의 가족들이여, 묵상과 기도는 분리될 수 없습니다. 묵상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이고, 기도는 우리가 하나님께 대답하는 것입니다. 시편 119편 18절에서 시편 기자는 이렇게 기도합니다. 내 눈을 열어서 주의 율법에서 놀라운 것을 보게 하소서. 묵상하기 전에 먼저 기도하십시오. 성령님께서 눈을 열어주시기를 간구하십시오. 요한 1서 2장 27절은 말씀합니다. 너희는 주께 받은 바 기름 부음이 너희 안에 거하나니 아무도 너희를 가르칠 필요가 없고 오직 그의 기름 부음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가르치며 또 참되고 거짓이 없으니 너희를 가르치신 그대로 주 안에 거하라. 성령님께서 가르쳐 주시기를 구하는 것이 묵상의 시작입니다.
묵상하는 중에도 계속 기도하십시오. 말씀을 읽다가 깨달음이 오면 그 자리에서 감사 기도를 드리십시오. 말씀을 읽다가 죄가 생각나면 즉시 회개 기도를 드리십시오. 말씀을 읽다가 도전이 오면 순종하겠다는 결단 기도를 드리십시오. 말씀을 읽다가 약속을 발견하면 그 약속을 붙잡고 간구 기도를 드리십시오. 묵상을 마친 후에도 기도로 마무리하십시오. 오늘 받은 은혜를 감사하고 깨달은 것을 실천할 수 있도록 능력 주시기를 구하십시오. 예를 들어 마태복음 5장 3절부터 12절까지의 팔복을 묵상했다면 이렇게 기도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팔복의 말씀을 묵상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가 복이 있다는 말씀을 통해 제가 얼마나 교만했는지 깨닫게 됩니다. 제 자신을 의지하고 제 능력을 자랑하며 살았던 모습을 회개합니다. 주님, 저를 낮추어 주시고 심령이 가난한 자가 되게 해주십시오. 애통하는 자가 복이 있다는 말씀을 통해 죄에 대한 슬픔이 있어야 함을 배웁니다. 죄를 가볍게 여기고 살았던 저를 용서해 주시고 죄를 미워하는 마음을 주십시오. 온유한 자가 복이 있다는 말씀을 통해 제 성격이 얼마나 거칠고 급한지 보게 됩니다. 주님의 온유함을 배우게 하시고 사람들을 대할 때 온유함으로 대하게 하십시오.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가 복이 있다는 말씀을 통해 제가 세상 것에 배불러 있음을 깨닫습니다. 하나님의 의를 사모하는 마음을 주시고 말씀을 사모하는 갈급함을 회복시켜 주십시오. 긍휼히 여기는 자, 마음이 청결한 자, 화평하게 하는 자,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십시오. 오늘 하루 이 팔복의 정신으로 살아가게 도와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렇게 말씀을 기도로 바꾸는 것입니다. 한 권사님은 매일 아침 시편 한 편을 읽고 그것을 기도로 바꾸는 연습을 하신다고 합니다. 시편 23편을 읽으면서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라고 고백하며 기도한다고 합니다. 주님, 오늘도 저의 목자가 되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게 필요한 모든 것을 아시고 공급해 주시는 주님을 신뢰합니다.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 주님, 오늘도 저를 쉼의 자리로 인도해 주십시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 주님, 제 영혼을 새롭게 하시고 바른 길로 인도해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면서 묵상하니까 시편이 단순한 시가 아니라 살아있는 기도가 되었다고 간증하셨습니다. 또 다른 집사님은 바울 서신을 읽을 때마다 바울의 기도를 함께 기도한다고 합니다.
에베소서 1장 17절부터 19절까지의 기도, 에베소서 3장 14절부터 21절까지의 기도, 골로새서 1장 9절부터 12절까지의 기도를 자신의 기도로 만들어서 드린다고 합니다. 성경에 나오는 기도들을 자신의 기도로 만드는 것, 이것이야말로 가장 성경적인 기도라고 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묵상과 기도를 함께 하십시오. 말씀 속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기도 속에서 하나님과 대화하십시오. 그것이 바로 살아있는 영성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우리는 7가지 성경 묵상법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첫 번째, 반복 읽기 묵상법으로 말씀을 되새김질하는 것. 두 번째, 질문하며 읽기 묵상법으로 말씀과 대화하는 것. 세 번째, 상상하며 읽기 묵상법으로 말씀 속으로 들어가는 것. 네 번째, 기록하며 읽기 묵상법으로 은혜를 보존하는 것. 다섯 번째, 암송하며 읽기 묵상법으로 말씀을 마음에 새기는 것. 여섯 번째, 비교하며 읽기 묵상법으로 성경 전체를 연결하는 것. 일곱 번째, 기도하며 읽기 묵상법으로 하나님과 대화하는 것. 이 7가지 방법이 모두 어렵게 느껴지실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한 번에 하나씩 시도해 보십시오. 이번 주에는 반복 읽기를 해보시고 다음 주에는 질문하며 읽기를 해보십시오. 조금씩 천천히 그러나 꾸준히 연습하다 보면 어느새 이것들이 여러분의 습관이 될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완벽함이 아니라 꾸준함입니다. 매일 조금씩이라도 말씀을 묵상하는 것, 그것이 여러분의 영혼을 살찌우는 길입니다. 시편 1편 3절은 말씀합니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말씀을 묵상하는 사람은 시냇가에 심은 나무와 같습니다. 뿌리가 깊어져서 가뭄이 와도 마르지 않습니다. 때를 따라 열매를 맺습니다. 하는 일마다 형통합니다. 믿음의 가족들이여, 여러분도 이런 복된 삶을 살기를 원하지 않으십니까? 그렇다면 오늘부터 시작하십시오. 작은 것부터 시작하십시오. 하루에 한 구절이라도 좋습니다. 오늘 저녁 잠들기 전에 시편 23편 1절을 5번 읽어보십시오. 내일 아침에는 그 구절을 묵상하고 짧은 기도를 드려보십시오. 모레는 노트에 한 줄이라도 적어보십시오. 이렇게 작은 시작들이 모여서 여러분의 신앙을 변화시킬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이 7가지 묵상법을 실천하면서 받은 은혜가 있다면 댓글로 나누어 주십시오. 여러분의 간증이 다른 분들에게 큰 격려가 될 것입니다. 오늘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구독과 알림 설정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더 많은 분들이 말씀 묵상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도록 이 영상을 공유해 주십시오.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발의 등이요, 우리 길의 빛입니다. 그 말씀을 날마다 묵상하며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말씀 묵상을 통해서 여러분의 영혼이 날마다 새롭게 되고 믿음이 날마다 성장하며 삶이 날마다 변화되기를 기도합니다. 여호와께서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께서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께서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샬롬.